예선아, 그러는 거 아니야. 오빠 아프대잖아.
오빠야 해.
야. 은면이, 너 꽃 냄새 맡아봐.
내가 채워놓고 갔다. 진수야, 성수형아 저기 간다. 쫓아가봐.
진수 여기 있어?
은미 일로 와.
찾아가봐.
진수야, 성수형아 일로 올라갔어.
어디로?
일로 올라가. 밑으로 들어가.
정말이구나.
올라가. 걔를 쫓아가.
너도 저 위로 가봐.
내 주는 딱 여기야.
좋다. 올라가봐.
나도 여기 했는데. 난 여기 했는데 위에. 나 여기 위에 했는데. 그래?
동영상이야?
할아버지.
엄마가 여기까지 불렀어요. 다 풀라 그래가지고.
이거 아파 이거 아파 보여.
다른 엄마도 자기 애.
이게 산개구리래. 오. 이거는 그럼 우리 흔히 보는 개구리가 아닌가 봐. 산개구리 잡으면 처벌받는데.
요요 재밌어?
여기 봐라.
나 자연스럽게 찍어.
성민아 여기 봐라.
성민아.
찍는다.
그냥 한번 삥 돌려, 성수랑. 진서랑.
동영상 같은데요?
동영상이야.
미동 그거 다 올려가지고 또 CD를 만들어. 다 했어.
12시니까 1시 25분.
봐봐.
12개 7자를 뺀 거지.
이거 봐봐.
얼음 줘, 얼음. 오빠 얼음 달래.
올려 발에서 올려놓으면 안 돼.
성수도 요요 한번 해봐, 할아버지 앞에서. 아까 그거 한번.
아빠 다리. 요요해. 돌빛이 가봤잖아, 성계라.
엄마!
뭐 사람 많지.
엄마! 갈고리 두 개야. 내 차례 한번 잡은 다음에.
아까
만화가가 우리는 캐리가 있는데. 아, 다시 이렇게 되면 나 주는 거야. 근데 다 웃기게
개또 물어.
되게 굵다.
사람이 나무에 한 10분의 1밖에 안 돼. 여기 서봐. 어린아이. 붙어서 앉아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다시.
아버지 할 때 사람이 얼마나 돼요?
되게 큰 나무. 커.
되게 커.
어, 되게 크다, 그치?
동그란 나무야.
언년이.
서, 설아.
안 돼.
언니도 찍잖아.
언니 들어가.
성수야, 너가 끝에 앉아. 진서가 너 자리에 앉으라 그러고 성민이 가려져서. 어서.
언년이 유모차 안 찍어.
여기 됐다.
예선이 앉아.
야, 하나, 둘, 진서이 봐.
여기 봐라. 아.
됐다. 이쁘다.
왜 예선은 안 찍는데?
네, 시큰둥해요.
왜 골랐어?
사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골랐어?
언니 사진기
이거 보라색 꽃 이쁘다. 여보 찍어.
알았어.
나 간다. 아, 찍어 찍어. 어.
술래잡기 할 사람.
성수.
시원하다.
가자.
야, 뛰지 마. 다쳐 하지 마. 동생들 따라해 하지 마.
우리 잔디가 이쁘다.
잘해놨다.
운동 열심히 하고.
나이가 한 국수 먹으면 아줌마도 뭐 이렇게 컸다고 가만 앉았어.
생긴 대로 사는 것도 좋은 거예요.
누워있으려고. 머리 하나만 아니면.